솔직히 그럼 제가 생각해봤는데요. 진짜 그걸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lucky block으로 lucky block만 까는 게 아니라 제가 철을 먹었잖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데 그 challenge 말고 다시 한번 challeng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딱 자원 필수적인 거 유지가 낫죠. 옆집 러쉬 올 때 싱 끝내주니까. 아, 근데 더운데 재킷을 입어야 돼. 당연히 꺾이지 않는 마음은 무슨, 야, 한나가 어떻게 두 팀이야. 저는 그 휴지 럭블이나 뭐 그딴 거 먹기 위해. 아, 어쩔 수 없죠. 저 친구 뜻대로 어떻게 저렇게 됐으니. 아, 지붕엔 아무것도 없다. 팡. 무지 다이아길로 safe. 좀 빌릴게. 시간 블록 낭비하지 말고 이렇게 재활용해주면 됩니다. 이건 진정한 재활용. 아, 첫 판은 일단 실패했고요. 첫 판은 실패했습니다. 야, 광부가 어떤 광부가 이거 와가지고 처치하겠는데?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다시 가자. 다시 또 꺾이지 않는 마음. 이번엔 꺾이지 않는 마음이 낫죠. 제발 glass house 되지 말길. 제발 끝. 역시나 또 뭐 block of ice. No. Block of ice 정도는 아니지 않나? 블록 캐는 게 더 중요해. 아, 아쉽다. 단 2피 남겨놨다. 이거 결국 깼네요, 우리 팀이. 앙, 낙하. 네, 다음부터는 이런 일 없도록 할게요. 아니, 퍼랭이? 설마 설마. 오, nice. Thank you, 퍼랭. 오, 다행이다. 와, 아쉽다. 파랭이의 경쟁 상태가 엄청 치열하네요. 오, 살려줘. 야, 하지만 이 lucky block이라면 빡, 빡, 빡. 어쩔 수 없지. 오, 안 돼. 침대, 그 자식. 결국 틀렸군요. Help me. 차라 유지해. 그것이요. 유지해. 유지해. Nice. 오, 목을 뻔했어. 목을 뻔했다. Nice. 운석. 운영. 그 만나군. 요 위에도 또 있네. 뭘까? 짚라인 너무 좋고. 하긴 저 친구가 없겠지. 오, 뭐야, 진짜 안 보였네. 누군가가. 캬, 보자. 운은 무슨 나한테 있나? 저한테 운이 있나봐요. 야, 무슨 생존용품까지 나와. 이거 대박이다 이거. 이 상태로 집으로만 도망가면 돼. 에메랄드 4개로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요. 딱히 탈만한 게 없거든요. 공격력까지 옮겨주면 딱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블럭으로 이제 중앙팀의 침대만 깨면 돼. 퍼랭이 침대 깨졌네 심지어. 아니, 어쩔 수 없다. 밥 스테인볼. 그 뭐니 이것은 아, 그음 빠 마 마. 여기서 레벨이나 뭐 그딴 거 나오는 거야. 남만 나오고 있어. 이 정도면 대충 다 빠방하게 챙긴 것 같아요. 보스필드를. 어이 노랭이. 오, help. 오! 때마침. 와, 야, 행글라이더가 나온다고? Help.
킬러? 여기서 뭔가 나올 것 같아 했다. 오, 뭐야. 누군가가 나에게 황금 arrow를. 야, 와, 이 친구 진짜. 자, 그럼 다음 판 가볼까요? 뚜둥. 돌검이 낫지. 당연히 돌검이죠, 저한테. 주먹만 있으면 만사 오케이. 가자. 전 어차피 돌검이기 때문에 시작부터 돌검이라 죽으면 안 됩니다. 아니. 뭐야, 얘 어떻게. 아, 이거 실화야? 타이밍? 타이밍이 실화예요. 이번 한번 스쿼드로 가보죠. 스쿼드. 마지막 실패하면 너에게 목숨을. 아, 또의 베이컨 친구가 죽어요. 내 베이컨 친구는 무슨, 솔직히 말해서 럭블만 캔다는 거 어렵긴 하지만 당연히 4명이잖아. 요즘에도 양치기 하는 사람이 있었네. 오빨빨빨. 훅! 저는 할만한 게 우리 팀 뭐야? 운 왜 이래? 운은 무슨? <gasps> 저쪽 팀 가자. 이 연막탄 중요해요. 참고로 친구들 빨리 이어. 그래, 그레이트. 뭐였지? 양 맛있당. 12개랑 3개. 별로 할만한 게 있을까요? 일단 이건 에메랄드는 블록을 삽시다. 오, 6개 괜찮아? 오! 거기 블록 낭비하시면 안 됩니다. 네네. 그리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낭떠러지에 있는 놈이. 오, 이걸 사네? 어떻게 된 일이지? 무섭다. 쪽으로 쭉 뻗어나갈 수밖에. 합. 야, 맛있다. 녹는다. 오, 잠깐만. 피 안 달아. 오, 스피드 파이. 저에게 중요한 건 단 레블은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오, 하마터면 자연의 걸로. 딱 때마침. 까마귀! 홉! 이걸 살 수가 없으니. 오, 오? 살만한 게 텔레포터! 합, 응, 살았쭈. 지나갑니다. 오, 오. 갈등을 해결하는 친구들이 아직은 없나봐요. 치열한 배드워즈. 나의 그 마지막인가. 나이스. 핫, 핫, 호! 피하기. 오오오, 하마터면 저것만큼은 놓치면 안 돼. 저보다 더 경쟁이 치열하군. 키. 안 돼. 어쩔 수 없은 선택이었습니다. 전 이제 낙산. 오, 오, 위급한 순간이었죠. 저 레블을 든 7개나 있었어. 아이, 방패를 들었어야 됐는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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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다시 한 판만 더 하도록 하죠. 이길 때까지는 안 그러십니까? 흑흑. 아, 휴즈로 꼴이나. 오! 이뱀 요즘 헌터죠, 헌터. 요즘에 헌터지. 헌터! Nice. Nice 헌터. 헌터군요, 저희 팀. 크. 늦었단 발. 역시 팀원끼리 안 하니까 이런 꼴이 생기는 겁니다. 훅! 빰. 흠. 오오오오. 야, 이거 뺏어먹네. 앙. Gimme back. 앙. 뺏어먹기. 컷 줄게, 친구야. 참 흥미진진한 거였어요. 오. 안 되는군. 아이, 흑. 유, 다행이다. 죽긴 했지만. 잠시 지나갑니다. 오, 이게 되네? 앙, 휴대용 다리? 별똥블럭만 나오면 돼. 별똥블럭이 한 3분쯤에 나오는 것 같거든요. 2분, 3분? 오, 다행이다. 오, 그대로 남의 자원을 되돌려줘야겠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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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한탕 욕심부리다. 턱! 저 친구는 욕심내다. 내가 들어가면 더 위험할 거야. 벌써? 헐, 녹았네. 오! 하타면 오, 뭐야. 헐, 뭐였죠? 이렇게 많은 철은 처음 봤습니다. 별똥! 그게 바로 내가 원하던 그림이야. 오토 이어도마. 뭐야? 히노만던 놈, 히투노마. 저 친구 위험해. 친구. 지원군 도착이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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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투이. 응, 잘강. 킬. 그러면 우리 친구를 감히. 오, 다행이다. 우리 친구는 살아있었어. 오케이. 오, 별똥블럭. 이승! 난 조그만 닌자. 힙. 하! 간대야. 오, 오, help. 근데 흑, 이런 이 친구는 이제 희망이 아직은 있습니다. 아, 내가 다이아 가오만 이 친구한테 줬다면. 쏴! 쏴! Aim fire! 야, 한 번에. 여러분, 이번에는 블럭 16개, 블럭 32개만 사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구나, 더 되는구나. 제발, 제발. 흑, 오, 갑자기 8324. 오케이. 너무 잘 됐네요. 바로 나갑니다. 앙. 저걸 통과해? 어디서 이블린을 써? 이블린 쓰면 나쁜 거야. 알았지, 친구야? 헐, 잠만. 아게트였어. 응, 날렸고요. 응, 내 전재산 블럭. 둘 다 죽었군요. 역시 욕심 부리면 안 된다. 남의 것까지 이렇게 재활용해주니 기분이 따뜻하군요. 아, 이 lucky block은 무슨 걸 뭐 하는 거지? 하지만 전 죽어서 아직 블럭이 만만치가 않군요. 다시 또 오, 벌써 죽다니. 어? 아, 얘네 레드팀이야? 그냥 이렇게 쑥 지나가면 되잖아. 오, 뭐야, 이거 화살인데, 이건? 이건 화살이야. 럭불! 이야! 미니 shield. 침대가 없는 상황에선 베스트 지존. 블록을 좀 마련해야 될 것 같어. 오! 이럴 수가. 아니, 다들 별똥해. 핫, 핫, 핫. 설마 이게 가능하다고? 그렇지. 나는 쪼꼬미. 빨리 가, 빨리 가, 제발 빨리 가. 기 다 챙겼고요. 여기도 건너면 그만이야. 뭐야, 에이. 오, 아, 뭐, 저리. 이거는 나쁜, 나쁜, 넌 나쁜 그 자체. 됐지, 뒤에서 됐지, 됐지. 친구야, 그때야. 왜 이렇게 에임이 왜 이래. 나 뭐, 내 목은 또 어떻게 된 거야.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너무 빨리 가야 돼. 흑, 빨리 가야 돼. 너무 빨리 가야 되는데. 안 돼! 흑, 나의 꿈이. 잠깐만, 좀 있는데? 이것은 나의 마지막 희망. 은 검블린이었다. 레블 뭐였지? 방금 전에 레블을 본 것 같거든요? 조작이었나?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여기에 만난 게 있어. 아니야, 평범이야. 아니, 왜? 와, 이런 감히 나를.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왜 내 것들이 다 저기가 있는 거야? 됐다, 빨리 가자. 가야 돼, 가야 돼. 가야 돼! <laughs> 내 꿈. 우리 팀 두 개나 있네. 이럴 수가. 별똥별! 어딘가. 허, 범. 왜 이렇게 운이 좋지, 난? 저기요? 프레이건. 거의 내 위력 알았으면 저리 가, 이제. 이거 뭐야? 근데 피해. 오, 최악이야, 최악이야, 최악이야. 오, 아. <gasps> 뭐야. 이거는 좀. 야, 이건 어떻게 된 거야, 이건. 우리 침대까지 그런데. 앙? 훔쳐먹기 너무 또 없고. 어쩔 수 없지. Obsidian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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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이것이 바로 dragon이다. Dragon. 드드드드 dragon. 유, 다행이다. 착지는 그나마 다행이야. 이놈! 여기다 독을 더하면? 뭐야, 블랙홀 쓸걸. 그랬으면 같이 죽을 텐데. 우리 팀에 이제 더 이상 없는데. 이거 3명이서 덤비니까 그렇지. 이거 나갈 수가 없어. 겨우 탈출했는데. 친구야, 도망쳐. 우리 팀도 이제 컷이야. 지금부터 계획을 변경한다. 지금부터 계획을 변경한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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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Help! 뭐야? 어쩔 수 없죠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럼 안녕!